이야기입니다. 일단 일 부는 일단 방송금은 여기서 마치기라고 잠시 후에, 어, 이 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 옷 덥죠 좀?
아, 이제 좀 덥습니다. 옷 좀, 예, 예.
아, 그럼 옷을 좀 벗을까요? 뿅 하고 다시 뿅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뿅!
뿅!
뿅! <laughs>
<laughs> 굉장히 정확합니다, 그죠?
예, 이 부, 이 부 순서 왔습니다.
아,
파일럿이라서 원래 파일럿이 좀 길거든요. 원래 그래서 좀 죄송해요.
아, 네.
오늘 이제 두 번째로, 어, 소개해 드릴 거는, 어, 스포츠 카드라고 혹시 뭐, 예, 그 뭐, 예, 혹시 뭐 설명 잠깐,
아, 저는 알죠. 저는 또 그 세대가 맞아가지고, 예. 음. 어, 어, 근데 스포츠 카드를 뭐라고 설명해야 그 선수, 그 당대에 뛰어, 뛰는 선수들의 사진이 들어가 있는 카드인데, 이제 그 뒤에 보면은 이 선수에 대한 뭐 간략한 정보도 들어가 있고, 예, 예, 기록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음, 기록.
뭐 시즌.
예.
어.
어.
스포츠 게임의 대부분 다 카드.
자, 여기 있는 제가
아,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내용을 여기 보시면 세계 최초의 스포츠 카드는, 어, 팔십칠 년 미국에서 이렇게 뭐 태어난, 이거는 천팔백팔십 년.
천팔백팔십칠 년입니다. 네.
그건 나중에 자막으로 그냥 한꺼번에 설명하겠습니다.
음.
자, 보이시죠?
음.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가지고 나온 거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프로농구가 지금 뭐, 어, 좀, 좀 꽤 됐죠. 이제 생긴 지가 생긴데, 어, 천구백구십팔 년, 구십구, 아, 그러니까 구십구 년에 나온 우리나라 최초의 프로농구, 어, 스포츠 선수 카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네. 요 큰 카메라 한번 보여드려야겠네요.
예, 어, 보여요.
요렇게 이거 지금 이제 책으로 돼 있고, 카드 한 장씩 한 장씩 한 칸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제 추억의 선수들이 나오죠. 뭐 맥도웰 이런 선수 당연히 있고요.
그 최근에 그 맥도웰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 티비에 가지고 뭐,
티비에 나왔습니다. 예, 예, 잘 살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 뭐 은행 관련 업무를 한다고 했던가요?
음, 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보시면 뭐 제가 제일 앞에 이걸 넣은 거는 이제 당시에 제가 여기 창원LG, 어, 팬이니까 그때는 제가 한 세 시즌 정도가량 거의 홈 경기를 안 빼먹고 제가 가서 다 관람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요게 일단 그 전에 주식회사 테레카에서 나온 건데, 여기 보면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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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레카 점 씨오 점 케이알 어제 들어보니까 이 사이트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네, 이제 추억, 이제 역사 속에 이제 그런 흔적인 거죠.
<laughs> 그렇죠. 예.
네네. 그렇고 이제 엘지로 시작된다는 거죠.
예, 엘지 시작되고, 원래 같은 경우에 보면 스페셜 카드라 해가지고 선수들의 사인이 들어간 이렇게 스페셜 카드가 있어가지고 좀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이런 게 있는데, 사실 여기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선수들 사인을 직접, 직접 받은 거고요.
엘지. 네. 네. 네네. 직접 엘지 한창 농구 보러 다니셨다고 했죠, 그죠?
예, 다니실 때, 다닐 때 했고, 어, 이 버나드 브런트, 옛날 좀 말도 많고 뭐 재계약 때문에 뭐 도망갔다 이런, 그 당시 참 용병 선수 중에서는 버나드 블런트 참 유명했는데 영어가 안 돼서 사인을 예.
네. 네, 네. 네. 네네. 아, 도망가서 사인 못 받은 건가요?
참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그 뭐 저 주한미군 따라다니면서 give me 초콜릿도 아니고 뭐 give me sign 하면 좀 그래가지고 그랬고, 그 다음에 양희승 선수, 박규현 선수 요렇게 사인을 좀 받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아, 예. <laughs> 아, 네. 네네네. 음, 아, 굉장히 사인, 사인.
어.
아, 굉장합니다. 요 사인이 있다는 거.
예.
그리고 이제 스포츠 카드도 시즌에 또 차이가 있고, 또 뭔가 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뭘, 그거 뭐라 하죠? 레어 아이템 이래가지고 뭐 금박을 가령 예를 들어서 금, 금박으로 사이드가 뭐 처리가 돼 있다든지 은박으로 돼 있다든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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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카드. 예.
요- 그런 데서 또 이제 가격 차이가 그때 당시에는 났는데 지금도 물론 이제 그게 희소성이 있으니까 좀 차이가 있죠.
어, 예. 어, 도보이 좀 쓰세요.
네, 아, 예.
소품 샀는데 그거 써야지.
아, 예.
예.
네, 그렇고 이제 여기까지가 지금 예, 엘지입니다.
예. 엘지 선수. 예. 예.
네네네. 음, 양희승 선수 굉장히 오랜만에.
그렇습니다. 예.
네, 네네네.
말총머리 양희승 선수가.
예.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기아.
네, 기아.
예.
기아가 지금은 이제 없죠.
예, 기아가 지금 없습니다. 예.
뭐 어떤 팀으로 바뀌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지만 여기 제가 잘 아는 강모 선수 나옵니다.
예, 요 좀, 좀, 그렇죠.
네, 이름을 말씀드리기 좀 그런 강모 동희 선, 모동희 선수.
예, 불미스러운, 불미스러운 일이 좀 있어가지고.
네네. 네네. 김영만, 제가 김영만 선수 실제로 봤습니다.
아,
그, 어, 이천, 이천 년대 초반이었던 것 같은데, 고등학교 졸업하고 롯데시네마 창원점에서 영화 보려고 기다리다가, 와, 키, 굉장히 키가 큰 선수가 와서 제가 알아봤죠.
아,
제 친구들은 모르더라고요. 제가, 어, 김영만! 이렇게 하니까, 씨 웃으면서, 뭐 사진 찍어달라고 말은 안 했는데, <laughs> 하길래 사진을 같이 찍었는데, 네, 어쨌든 요 김영만 선수 또 레전드 중에 한 명 아니겠습니까?
아, 아까 지었습니까?
네.
예,
네, 잠깐만요. 한 장이 더 넘- 넘어갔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기아다.
예.
네, 기아다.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인, 예, 인천, 이게 대우, 대우였죠, 대우.
표명일 선수까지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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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우제우스.
대우입니다. 네네. 대우 제우스. 네, 인천 대우 제우스.
대우 그룹 자체, 그룹 자체가 없어졌죠, 대우는.
<laughs> 아, 굉장히 이런 이야기 하다 보니까 뭔가, 그죠.
아, 예.
옛 과거의 그런, 네, 풍파라든지, 김우중 전 회장 이름도 생각이 나고, 아이엠에프 또, <laughs> 아, 그렇죠.
진짜 오래됐네요, 오래됐네요. 예. 아, 이게 또 아이엠에프 직후잖아요. 구십구 년이면.
그 이야기는 이제 좀 이따가 다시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겠지만은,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대우증권.
표명일, 어, 네, 김훈, 카를로스 윌리엄, 뭐 이런 이름 굉장히 좋네요.
아, 뭐, 김훈, 인기만. 예.
이름이 굉장히 좋네요.
예, 그 다음에 우지원.
카를로스. 야, 이, 예, 또 레전드.
예.
표정이 근데 굉장히 좀 별로입니다. 이 선수 입장에서는 별로 탐탁지 않아, 않아 할 표정.
아, 예. 예, 그렇죠.
그렇고, 음, 그 다음에, 어, 이거 또 레, 레전드 나옵니다. 지금은 그 허, 허훈 아빠?
어, 어제, 어, 예, 어, 어제.
허훈 맞습니까? 허훈 아빠인데, 네, 허재. 허훈 맞습니까? 허재 아들. 이름.
허훈하고 또 한 명이 또 있죠.
아, 예, 예.
예.
어쨌든 지금은 이제 그 아빠로 불리는데, 이제 레전드다.
예. 예.
뭐, 뭐, 이런 표현 좀 위험하지만, 엔비에이에 마이클 조던이 있으면, <laughs> 케이비엘에는 허재가 있다.
예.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화제가 있다. 예.
네, 허재. 그리고 여기까지고, 태영.
음.
여기가 스타즈. 네네.
예, 나래 블루버드, 나래 블루버드 이거는 저기 없어졌죠.
네네. 네네.
지금 나래 블루버드가 지금 동부 전신이죠.
음, 네네.
예. 그리고 여기 우리 저승사자 정재근, 그, 저희 이분도 저 우리 여기 마산 출신이시죠.
야, 정재근 선수. 네. 티, 여기 설명이 팀의 얼굴이면서 리더다. 그게 팀의 얼굴이라는 거는 이, 잘생겼다 이런 의미는 아닌 것 같고, 그죠?
글쎄, 그냥 간, 간판이다.
네. <laughs> 간판 스타다.
예, 아무래도 당시에 여기 저기 에스비에스 스타즈가 조금 뭐라 할까 방송국에 있는 팀, 옛날 엠비씨 청룡 같은 그런 팀의 이미지가 돼가지고 조금 뭐 뭐라 할까 좀 재력이 조금 부족한 이런 팀이었습니다.
이 표현인 것 같고. 네네. 음, 음, 네네. 음, 네네.
그때. 예.
아, 여기 또 유명한 선수 나오죠. 지금은 이제 예능인, 예, 서장훈 선수, 예, 그리고 전희철 선수.
예. 예능에 우리 서장훈 씨, 전희철.
동양의 스타 전희철 선수는 크, 지난 구십팔 년 사월 십삼 일 임, 입대하여 현재 과천시청 복직의 산림공익 요원으로서 근무 중에 있다. 이런 <laughs> 디테일한 정보. <laughs> 아, 이걸 몰랐. 김병철, 자랑스러운 대한의 남아로 구십팔 년 오월 사일자로 군 입대.
아니,
현재 성남 국군체육부대 소속의 상무농구단에 있다.
어이가 없는 게 당시에 뛰고 있지도 않은 선수 카드를 왜 만들어가지고 아무리 물론 뭐 인기 있는 선수긴 하죠.
<laughs> 뭐, 아, 근데 이 재밌지 않습니까?
예.
이런 정보 굉장히 재밌는데. 네.
아, 이, 이러니까 우리나라 선수 카드가 망하지.
네. 네. 그렇고 여기 뒤에 여기 또 이제 나옵니다. 이제 창원 엘지의 현지엽 지금 감독이죠.
예, 감독이죠.
네. 구십팔 년 대졸 선수 드래프트 일 순위, 아, 슈퍼 루키, 스타로 대성할 소지가 많고 인사이드와 삼 점 라인 밖에서 모두 플레이가 가능하고 높이와 중량 모두 중량이 KBL 최고 수준으로 분류된다.
어, 아, 그렇죠.
굉장히 샤프한 얼굴입니다. 지금하고 다르게. 네네. 그렇고 요 뒤에는 얼굴이 조니 맥도웰.
아, 자니 맥도웰 최근에,
예, 이 KBL 용병하면은 이 이름이 빠질 수가 없는.
예, 자니 맥도웰.
예. 로우 포스트를 향해 탱크처럼 돌진하는 그를 막을 선수는 아무도 없다. 맥도웰은 전형적인 흙 속의 진주다.
아, 아,
이런 굉장한 <laughs> 표현. 네. 음, 좋습니다. 네네.
아, 그리고 여기 보면 당시에 사인이 있습니다, 이게.
네. 아, 사인. 아, 볼펜이네요. 파란색 볼펜입니다.
예.
예, 엘지.
그때는 엘지로 옮기고 나서 제가 사인을 받았어요.
예, 받으셨네요.
예.
여기 또 옷에 보면 또 옛날 추억의 걸리버 나옵니다. 걸면 걸리는 걸리버.
걸리는 걸리버. 아, 예, 그, 그 남편분 검사 하시는 분, 아닌가.
박진희 씨가 또 모델로. 예. 아, 아, 예. 어, 뭐, T, 그, 티엠아이.
예. <laughs>
<laughs> 조성은 선수 저는 되게 좀 좋게 봤었었거든요.
예. 예, 조성은, 예.
굉장히 뭔가 좀 깔끔한 이미지. 예, 예. 그래서 되게 좋아했었고. 그,
그리고 김지훈 선수도 마산고등학교 출신.
아, 예.
네.
그렇군요.
예.
이제 마지막 장인데 여기 이제 이상민 선수.
아, 이상민. 지금 요 감독하고 있죠.
네네네.
솔직히,
두말할 필요 없는 현대의 간판 스타. 기아의 강동희와 함께 아시아 최고의 포인트 가드로 꼽힌다.
어,
상대의 허를 찌르는 번개 패스와 탁월한 볼 핸들링, 적중률 높은 삼 점 슛 등 공격 능력은 물론 빠른 스피드와 끈질긴 승부근성으로 일 대일 수비에서도 특급의 기량을 자랑한다. 뭐 좋은 미사여구 다 들어간.
예.
네.
아직 그래도 뭐 이상민 선수 팬이 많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사- 솔직히 이 중에서 제일 그래도 뭐 내놓으면 그래도 이상민 선수 거는 그래도 좀 이렇게 찾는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
아, 맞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네네. 음. 추승균 선수도 있고, 네.
예,
음. 추승균 선수도 굉장히, 예, 좋은 플레이 많이 보여줬던.
예,
예. 이 뒤에는 이제 해외에서 활약 중인 유명 선수 스포츠 카드라고 이제 광고 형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예, 예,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저희 본론으로 넘어가서, 네, 요게 이제 가치가 어떻게 되느냐.
예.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우리가 아이엠에프 이야기를 해야겠죠.
그 지금 자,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게 예, 농구 카드가 세 번 나왔습니다. 구십구 년에 한 번 나오고, 그 다음에 또 회사가 바뀌어가지고 이천 년에 나오고, 그 다음에 이천일 년에 딱 세 번 이렇게 나왔는데, 요게 보시는 게 제일 처음 나온 카드.
음.
오천 세트가 한정 발매된 세트입니다.
음, 음.
세트인데, 여기 그때 오천 세트 전량을 제가 다 인터넷으로 주문해 구매를 했었고요. 그때 근데 제가 오래돼갖고 정확하게 얼마를 줬는지 제가 기억은 못 하겠습니다.
음.
하여튼 뭐 한 이십 년 후에는 돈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사긴 샀는데 이게 딱 이십 년 됐거든요.
네네.
근데 뭐 솔직하게 봐서 뭐 제가 뭐 이걸 뭐 참 죄송합니다. 지금처럼 예전처럼 저도 계속 농구를 국내 프로 농구를 뭐 많이 보고 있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뭐 시들시들해진 농구 인기와 함께 더불어 가지고 어 그냥 뭐 기존 예전에 생각했던 가격에서 그냥 샀던 가격에서 물가 상승률만 좀 감안하면 뭐 이렇게 그 정도면 뭐 괜찮지 않을까.
음. 음. 음, 네네. 네. 어, 그리, 그리고 이게 이 카드 보관이 잘 돼 있습니다. 색 변색이라든지 이런 것도 거의 없고, 일단 사인이 들어갔고, 그리고 저희가 또 카페 찾아봤지 않습니까?
예, 예,
스포츠 카드를 아직까지 그 이렇게 활발하게 모으시고 하는 분들이 카페를, 카페가 있는데, 네이버나 다음에 한 오천 명 선이었나? 오천, 육천 그쯤, 오천 명에서 육천 명 그 선에서 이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던데, 거기도 이게 가격 같은 게 좀 사실은 잘 안 나와 있더라고요.
예,
근데 뭐 천 원짜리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뭐 몇만 원짜리도 있고 뭐 이렇게 보통 이렇던데, 사실 이거는 이제 추억이지 않나.
예,
예. 추억이 담겼기 때문에 사실 판매하고는 좀 거리가 먼데, 어쨌든 이게 이제 그때 한정 발매, 예.
예.
그리고 네, 했고, 뭔가 우리의 그 이 대한민국 역사의 그 뭔가 과도기, 아이엠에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예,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이거 뭐 장당, 음, 뭐 이천 원 잡아도, 넉넉하게 이천 원 잡아도 이게 육십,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가격이 책정이 되겠죠.
최초의, 예, 그렇죠. 예, 이천 원, 이천 자고. 아, 육십, 육십 장 정도 되니까. 예. 아, 한 십이만 원 정도.
아니, 보관이 정말 잘 돼서, 예, 보관이 정말 잘 돼가지고, 이거 이제 그 앞에 했던 이런, 이런 종이라든지 체크리스트도 있고 그대로, 예, 그래서 가격은 그 정도.
아, 예. 예. 제가 이거를 팔지 안 팔지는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관심 있는 분 <laughs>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마음이 혹시나 움직이면 뭐 좋은 마음에서 양도를 해드릴 수도 있으니까 한번,
<laughs> 네. 아, 그렇죠. 네. 가치를 알아주시는 분들은, 예, 연락 주시면.
예. 아, 절대 뭐 이거를 팔아가지고 뭐 광선검을 또 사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네. 아, 그 이야기 안 하셨으면은 굉장히 좋은 의도로 들렸을 텐데, 광선검 이야기 나오는 순간, 아, 이거 약간 냄새가 난다.
아, 진짜 좋은 의도로. 아, 아,
<laughs> 그렇습니다. 네.
예,
어쨌든 첫 시간인데 저희가 이제 스타워즈 광선검, 그리고 이제 스포츠 카드 추억을 또 이렇게 불러가지고 소환해서 이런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어쨌든 이게 파일럿이고 좀 정제되지 않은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
예, 예. 음.
어, 어쨌든, 어, 보시는 분들이 많은 참여를 해주시고, 어, 우리 집에 이런 거 있다, 이런 거 있으면은 언제든 연락하셔가지고, 어, 뭐 사진을 보내주셔도 좋고 하니까, 네.
예, 뭐 들고 저희 뭐 사옥을 방문하셔도 좋습니다.
예, 커피 한 잔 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예, 예,
네. 어쨌든 저희 이제 뿜뿜쇼 첫, 뭐, 네, 간략하게 시간 오버가 좀 됐지만은 간략한 소, 소감 한마디.
예. 방송입니다. 예, 예, 좀, 예. 아, 분명히, 어, 제 숨어 계신 덕후들의 그 보물들이 많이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음.
뭐 꼭 제가 말씀드린 거는 뭐 광선검 이런 스포츠 카드가 아니고, 아니라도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뭐 음반, 디비디, 뭐 카세트, 뭐 테이프, 뭐 이런 거 뭐 추억의 레트로 제품 같은 경우 뭐, 뭐 저희가 보고 아, 정말 이렇게 가치가 있다.
네네. 네. 아, 그렇죠. 아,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뭐 모르겠습니다. 뭐 저희가 평가하는 가치가 얼마만큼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이게 가치라기보다는 이거를 같이 우리가 보면서, 아, 그때 그랬지, 저런 게 있었지, 우리가 뭐 마이마이 이런 이름만 들어도 뭔가 가슴이 뛰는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네, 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다는 거죠.
예. 뭐 보고 계신 우리 저기, 어, 사우 여러분들께서도, 어, 집에 가지고 계신 거 한번 가지고 오셔가지고 저희에게 감정평가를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쨌든 첫 방송, 날 것 그대로의 방송 지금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품품쇼의 손유진.
네. 아, 최현석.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